경제적으로 굉장히 내가 힘들고 버티기가 참 어려울 겁니다. 회사에서 망신수 구설수가 들어오면 뭐가 있느냐면 회사에서 내가 그만둘 수도 있어요. 말조심, 그리고 또한 내 행동 조심 꼭 하세요. 어느 한 사람이 잘 돼갖고서는 우리가 다 편안해지는 거 아니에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곧 있으면 이제 이제 이천이십 년이 가고 이천이십일 년이 이제 다가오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미리 일월 달 운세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음. 음. 음, 아이고, 그렇네. 벌써 이제 신축년이 왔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기 이 해도 어, 양력으로 하면 이제 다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축년이 이제 왔는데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다 기대하죠. 신축년이 어떨까? 지금 너무너무 힘드니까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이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도 굉장히 마음에는 근심도 많고 너무 힘들었던 한 해다 싶어서 다음에는 어떨까 기대를 너무 많이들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신축년에 그 일월달 어, 여러분들 운세를 알아볼까 합니다. 전에같이 항상 얘기했듯이 자축인묘로 시작을 해서 술해로 끝나는 걸로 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자축에서 두 띠를 여러분들하고 알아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도 항상 얘기했듯이 자 하면은 처음으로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어떻게 쥐띠들이 어떨까 그랬는데 어, 사실은 어, 이십 년도에는 쥐띠들이 연으로는 사실 좋았었어요. 근데 나라가 이렇게 힘들고 세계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너무 힘든 이런 시기가 되다 보니까 솔직한 얘기 총칼만 안 들었지 이게 전개, 전쟁이잖아요. 지금 세균 전쟁으로 해서 온 지구가 들썩들썩하고 많은 이들이 이렇게 죽고 또 병들고 또 살아있는 우리 자체들만도 굉장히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힘든 그런 시기입니다. 그렇지만은 조금이라도 알고 가면은 우리가 좀 보탬이 될까 해가지고 어, 저희 제자님들도 여러분들이 많이 고심하고 기도들도 많이 하고 하는 거 알고 있거든요. 물론 또 저도 어, 모든 이들이 또한 우리나라 또 국민 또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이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래서 항상 기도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자 하면은 이달에는 그 일월 달에는 어, 여지껏도 힘들었는데 좀 금전적으로 좀 많이 힘들어요. 어, 왜냐하면 조금 낮았으면 하는데 이 동지달 십일, 저기 이 동지달에도 굉장히 힘들고 양력으로 일월달입니다. 일월달, 일월달 너무너무 금전적으로 힘든 월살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미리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이렇게 힘든 금전적으로 힘들 때는 어, 꼭 나가야 지출이 돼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 아닌 다음에는 내가 욕구로 산다든가 아니면은 내가 좀 필요해서 가졌으면 하는 이런 어, 물건들은 조금 자제하고 다음으로 미루라 하는 뜻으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어, 쥐띠신 분들이 어, 일월 달에는 지금까지도 이렇게 연으로 굉장히 힘들어 왔거든요. 저기 코로나 때문에. 근데 그 월살이 들어와서 일월 달에도 역시 금전적으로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그동안에 장사를 했던 자영업자들 분들은 거의 다 이제 코로나로 이 점 오 단계, 삼 단계 가니 안 가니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뭐 삼 단계까지 안 가도 삼 단계나 다름없이 지금 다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 열어도 손님들이 안 오고, 물론 저부터도 많이 조심을 하죠. 어, 손님들 지금 연락 오시면은 거의 대면 상담 안 하고 전화 상담으로 거의 많이 돌리거든요. 물론 본인들도 그렇게 하기를 원하고 저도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어, 그랬듯이 물론 예, 열고 있는 자영업자들은 굉장히 굉장히 많이 힘들어요. 그나마도 자택근무, 재택근무하는 그 직장생활에서 월급이라도 나오는 분들은 그나마도 괜찮을 겁니다. 근데 이분들도 나만 그 어, 월급을 타서 나만 생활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내가 월급을 타면은 내 가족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결혼 안 하신 분들은 부모님이 계실 거, 부모 형제가 있을 것이고, 또한 결혼하신 분들은 가정이 있고, 가정뿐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이 사실은 어느 한 사람이 잘 돼 갖고서는 우리가 다 편안해지는 거 아니에요. 저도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은 나만 잘 돼 갖고는 안 돼요. 나, 내가 잘 되고 편안하려면은 내 주변 사람들이, 내 가족들이, 내 지인들이 같이 다 잘 돼야지만이 이것이 다 편안해지는 거지, 나만 잘 먹고 잘 산다고 해서 그게 결코 편한 게 아닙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그냥 우리 굶지 말고 건강하게 그냥 이 시기만 잘 겨-, 버텨, 버텨주면 좋은 날이 있을 거다라고 전 분명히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나는 괜찮다가 아니라 내가 조금 나으면은 내 주변 사람들도 한 번 정도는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쥐띠이신 분들이 그, 예, 일월 달에는 금전적으로 굉장히 더 그동안에도 쪼들렸는데 더 쪼들리는 이런 상황이 될 거예요. 왜냐면은 왜 똑같이 돈이 되는데 내가 받는 월급도 똑같은데 왜 그러지? 근데 이, 이렇게 월살이 들어와 버리면 뭐가 있냐면은 나가지 말아야 될 돈들이 자꾸 나가요. 갑자기 내가 누가 부모님이, 내 형제가 누가, 내 가족이 아프다, 아플 수도 있고, 또한 병원도 갈 수도 있고, 또한 이렇게 새해가 오다 보니까 그 새해 명절이라 해가지고 또 찾아볼 사람도 있어서 더 이렇게 나갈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로. 그런데 어, 이렇게 월살이 들어오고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는 내가 인사치레 해야 될 분들한테 조금 줄이세요. 그냥 예의적으로만 하시고 이렇게 해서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여러분들한테 이 시간을 빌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래서 어, 쥐띠이신 분들은 일월달, 예, 양력으로 일월달 이달은 경제적으로 굉장히 내가 힘들고 버티기가 참 어려울 겁니다. 그래도 이 시간 또한 지나갈 거니까 조금만 버티시면은 좋은 날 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내고 우리 주변에서 서로 서로가 따뜻한 마음만 있고 내가 그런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버틸 수 있어요. 쥐띠이신 분들 힘들어도 여지껏도 힘들고 그랬지만은 일월달 경제적으로 힘든 거 잘 버티시고 그 힘내서 다음 달 우리 좋은 그런 시간을 계약하고 어, 잘 버, 어, 힘내서 버텨주리라 생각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거 이 월살이 들어와 있으니까 일월 달에는 다 조심해라. 예, 쥐띠이신 분들한테 좀 조심들 하세요. 다른 해도 힘들지만은 다른 달에도 힘들지만 이달만큼 조금 더 힘들 겁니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쥐띠를 여러분들하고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에는 소띠를 알아볼까 합니다. 그, 자, 소 하면은 내년 저기 일월 달이면은 신축년이잖아요. 근데 양력 이 일월 달에는 이 소에 아직까지 그 안, 그 삼재라는 기운이 아직 남아있다 보니까 그 내가 열심히 해도 구설이 들어오고 또한 내가 잘한다고 해도 남한테 좋은 소리 못 듣고 이러는 달입니다. 이 일월 달이. 그러니 여러분들 어, 그동안에도 많이 힘드셨지만은 어, 한두 달만 참으시면은 이 저기 여러분 소띠이신 분들이 굉장히 좋은 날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소띠이신 분들이 이달에는 망신수 구설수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를 하는 거, 하는 거거든요. 그게 왜냐면은 회사에서 망신수 구설수가 들어오면 뭐가 있느냐면 회사에서 내가 그만둘 수도 있어요. 내가 그 다니던 회사에서 아니면은 직장에서 내가 어, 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들다 보니까 내가 그만 옷 벗고 나오는 수가 있고 그거, 그것도 망신수 구설수예요. 우리가 볼 때는 꼭 입으로 얘기해서 누구를 안 좋게 얘기해서 그것만이 구설이 아니고 망신이 아닙니다. 내가 다니던 곳에서 내가 그냥 누가 그냥 본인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웃으면서 나 잘렸어 그러잖아요. 근데 정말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근데 그런 것이 다 구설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망신으로. 그래서 소띠이신 분들이 이 일월 달에는 굉장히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있는 곳에서도 내가 묵묵히 누가, 내가 항상 망신수 구설수 들어오면 얘기하죠. 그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내가 그냥 귀로만 듣고 내가 그냥 참고 가는 것이 가장 사, 상책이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또한 그 소띠이신 분들 일월 달에 이렇게 망신수 구설수 들어오는 건 물론 직장이나 이런 걸로 내가 생계 직갑되는, 직결되는 일들로 인해서 이런 일도 있겠지만 정말 나하고 생계하고 전혀 관계없이 잘 하고 있는데 괜히 내가 아니했던 얘기들도 주변에서 나한테 그런 얘기들로 본인이 했니 아니면은 저 사람이 그렇게 했으려니 하면서 그냥 안 좋, 내가 정말 해갖고 나는 얘기들은 방, 구설수가 아니에요. 내가 안 한 것이 다른 사람들로 인해서 네가 해지 않았냐 이렇게 나오는 것이 그걸 구설이에요. 그러니까는 소띠이신 분들은 이달에 말조심, 그리고 또한 내 행동 조심 꼭 하세요. 일월 달에. 그러고 나면 이 시간도 금방 갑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소띠이신 분들이 이 일월, 음양력으로 일월이지만은 저기 삼재가 아직까지 이제 끝나는 달, 저기 아주 한참 진을 치고 있는 그 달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달에는 어 저기 뭐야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 이거 언제까지나 이렇게 갈까 그러는데 어 이거 보시는 여러분들도 항상 이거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 코로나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 생각들은 다 하실 겁니다. 그런데 얼마 안 있으면 따뜻한 봄날은 돼야 우리 마음속에 따뜻하게 모든 일이 풀리지 않을까 싶네요. 어, 방송에서도 항상 보시다시피 여러 가지 백신이니 뭐니 나와도 우리가 아직까지 우리한테는 해당이 아직까지 안 되잖아요. 우리가 조심하는 수밖에 없고 있는 자리에서 열심히 내가 묵묵히 내 할 일만 다 하고 또한 내가 직장에서 그만둘다 할지라도 어찌하겠습니까? 산입에 거무줄은 안 친다고 했어요. 옛날부터. 이제 소띠라는 그 열두 띠 중에서 항상 장점이 뭔 줄 알아요? 어느 곳에든지 어느 힘든 곳에든지 정말 아주 어려운 이런 상황인 그런 곳에서도 내 할 말 묵묵히 하는 거, 고집스럽게 그런 어떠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 소띠이신 분들은 항상 내가 그 으뜸으로 쳐요. 돈 많고 깨 많고 머리 좋고 이런 것도 다 좋지만은 자기 할 도리를 잘 묵묵히 하고 가는 그런 사람, 저 어, 물론 다 인정하죠. 저뿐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소띠이신 분들 지금 일월 달에 누가 뭐라 해도 내 할 도리만 잘 하시고 가면은 이 구설수 망신수가 그냥 시간이 가다 보면은 해소가 되고 또 그 시간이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일월 달에는 어 내가 하고 싶은 거 좀 참고 내가 말하고 싶은 것도 또한 내 같은 일하는 동료한테도 내가 내 비록 나한테 좀 저 같이 일하는 저 친구가 내 마음에 안 들어 그래도 좀 참고 지나가시고, 또한 어 내가 부부지간이라도 어, 아유 내 마누라가 왜 이렇게 요즘에는 저렇지 그래도 조금 이해해 주시고, 또한 남편이 요즘에 이렇게 어려운데 아니 그냥 누구네 어, 아빠는 어, 그냥 꼬박꼬박 가져오는데 우리 아빠는 그 회사가 뭐 그런 데 들어가서 그냥 힘들어 그런 거 그냥 불평불만도 있고 힘들고 그래도 조금 이해해 주시고 지나가다 보면은 금방 이달 갑니다. 자, 소, 그래서 소띠이신 분들은 내가 내 입을 조심해야 돼요.
본인의 입들을, 내 행동을 그게 조심하다 보면 이 시간이 금방 지나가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기 쥐띠하고 소띠 여러분들하고 일월달 운세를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입묘해서 두 띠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볼까 합니다. 어떻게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어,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조금씩 예비하고 준비하고 가, 가라는 뜻에서 여러분들하고 이게 달 월별 이 운세를 여러분들하고 알아보고 있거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제가 여러분들하고 더 좋은 얘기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대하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만나봤습니다. 아, 백석암의 천궁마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